자, 여러분, 여기 이제 금이 있죠. 여기 이제 금방에 가서 제가 실질적으로 이 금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저분들이 아는지, 다 똑같이 생겼어요. 저거를 아는지 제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게요. 어떻게 구분을 하는지 이렇게 생긴 금들을 제가 들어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방에 들어가 볼게요. 땅. 안녕하세요.
아, 네, 오셨죠.
아, 요, 요거를 한번 봐보세요. 얼마인지. 제가 많이 가져왔죠?
음, 이거는,
도장, 도, 도장 파시죠?
이거는 금 색깔이 안 나옵니다.
네?
일단은 금 색깔이 안 나와서 이거는 진짜 금은 아니고요. 어, 아, 네.
아, 색깔로 다 할 수 있어요?
어, 이, 이 종류가 금 색깔이 나오는 건데, 어, 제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예. 어, 이거 다, 이거 다 금이라 했는데?
이게 이게 다 금인데요.
왜 금이 아니에요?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는 색깔이 벌써 핑크색이 나오죠? 이러면 아닙니다.
아.
세 번째, 네 번째, 금 색깔은 확실히 차이가 나죠? 노란색, 입자가 조금 굵게 나옵니다. 그래서 순금, 이게 시약이거든요. 이십이 케이. 순금 시약을 위에다 뿌려보면요, 진짜 금이 나옵니다. 천천히 없어지죠.
음, 진짜 없어지네.
여기서 맨 나중에 남아있는 색은 이 색입니다. 이게 이것만 순금이고 나머지는 다 금제품이 아닙니다. 요즘에는 이 gold 도금이 많이 잘 돼 있어 가지고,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각인이 없네요.
음.
근데 보통 이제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십팔 케이 해가지고 지피라고 써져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십팔 케이 도금, 십팔 케이 도금, 이십사 케이 지피면 이십사 케이 도금, 십사 케이 지피면 십사 케이 도금, 도금을 십사 케이 색상으로 했다는 소리예요.
아. 아. 아.
그래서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거긴 써졌나요?
이거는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구구오라 써져 있고요. 이제 보통 이제 보면 다 마킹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색깔이 샌노랗고요. 순금 자체가 좀 물러요.
음.
물러서 이렇게 휘으면 잘 휘어지는데 지금 너무 단단해서 이거는 안 휘어지네요.
아, 그럼 요것들은 금이 아니고 요것만 금이네요.
얇은 것들은 금방금방 휘어집니다. 다 가짜입니다. 네.
아, 오늘 망했네. 완전 망했어. <laughs> 예.
오늘은 금은방에서 십팔 케이, 십사 케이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예. 아,
보통 이렇게 섞어 놓으면 저희가 폐금인데 섞어 놓으면 어, 화이트는 십팔 케이, 십사 케이 색상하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저도 궁금했어. 음, 음, 음,
외관상 봤을 때 십사 케이, 십팔 케이 구분이 안 가잖아요.
예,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안쪽에 보면 어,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오팔오, 칠오공 이렇게 적어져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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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육안으로 이제 그 마킹을 안 보고는 구별을 못 하거든요.
예,
그러면 저 이제 이걸 구별, 구별하는 방법이 있어요.
예.
일단은 시약이 보통 이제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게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시약이 있어요. 이거를 여기다가 떨쳐보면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일단은 십사 케이를 한번 떨쳐 볼게요.
예,
일단 십사 케이를 이렇게 딱 떨쳐보면 색깔이 다 살아있죠.
예.
이러면 십팔 케이, 아, 십사 케이 플러스 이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최하 여기도 뭐 이제 반지 세 가지 중에 다 십사 케이 된다는 소리예요.
음,
그럼 만약에 십팔 케이 시약이 있는데 이거를 떨어뜨려 볼게요.
음, 예.
이러면 없어지는 금이 있습니다.
어? 진짜 없어지네?
없어지는 금이 있는데 이 금은 처음에 긁은 게 화이트, 그 다음에 작은 반지, 그 다음에 큰 반지 있는데 이게 십사 케이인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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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를 이렇게 문지르면 다 없어져 버려요.
예. 오,
이거는 십사 케이 반지인데 여기다가 십사 케이에다가 십팔 케이 시약을 뿌려버리면 없어져요.
음,
이러면 플러스가 안 맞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십사 케이란 소리입니다.
대박. 아,
물론 보시면 순금 시약도 있고 플래티늄 시약도 있어요.
플래티늄은, 예.
플래티늄은 백금이란 소리죠.
아,
그리고 십 케이 보편적으로 이제 금방에서는 안 써요.
음, 십 케이도 있어요?
안 쓰는 건데 십 케이 시약도 있습니다.
음, 음,
보통 온라인 쪽에서 십 케이도 많이 판매를 한다 하더라고요.
아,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늘 십사 케이, 십팔 케이 금은방에서 구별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